이집트 카이로 중심에 위치한 로얄 이집트 박물관. 인류 문화의 정수, 그 속에 숨겨져 있다는 거대한 보물. 수천 년에 걸쳐 이어온 전설에 수만 명의 탐험가들이 홀린 듯 이곳을 찾는다. 그런데 이곳에서 찾은 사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그 원인이 파라오의 저주 때문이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한다. 이 소문을 비웃듯 탐험대는 보물을 찾기 위해 박물관으로 향한다. 박물관을 총괄 운영하다 어느 날 갑자기 실종돼 행방이 묘연해진 켄트 윌리엄 박사. 탐험대는 박사의 방을 몰래 수색하던 중 파라오 유물 발굴 현장과 연결된 비밀 통로를 발견하게 되는데, 비밀 통로에 들어서자마자 스핑크스, 아누비스 신상, 파라오의 황금 조각상, 미라의 관까지 고대 이집트 유적과 유물들이 줄지어 나타난다. 소문으로만 듣던 보물의 실체에 한 발 더 다가간 탐험대. 길이 안내하는 곳으로 발걸음을 재촉한다. 이윽고 저 멀리 마치 오랜 시간 탐험대를 기다려온 듯한 낡은 지프차를 한 대 발견한다. 먼지를 털어내고 시동을 걸자 긴 잠에서 깨어난 듯 요란한 소리를 내는 지프차. 차 주인들은 어떻게 됐을까? 의문과 걱정에 휩싸인 채 지프차에 올라탄 탐험대는 길을 나선다. 지프가 미끄러지듯 출발하자 하얀 연기와 함께 금단의 벽이 열리고 순식간에 달려 도착한 동굴의 입구. 실체를 알 수 없는 검은 그림자가 탐험대를 덮치고 박쥐떼와 악어들의 쉴 새 없는 공격에 이들은 탐험을 시작한 것을 후회하게 되는데, 동굴 곳곳에 죽은 탐험가들의 뼈들이 널려 있고 낯선 동물의 울음소리와 괴성이 들려오고 탐험을 이어갈지 차를 다시 돌려 탈출해야 할지 고민에 빠진 탐험대. 결국 탐험을 중단하기로 결정하고 핸들을 돌리는 순간 지프차는 절벽 아래로 곤두박질 친다. 차가 떨어진 곳은 다름 아닌 파라오의 보물창고. 탐험대는 파라오의 무덤 앞에 있는 벽화를 발견한다. 그곳엔 기원전 2100년 신이라 불렸던 절대적 존재이자 통치자 파라오. 그는 이미 막강한 권력과 넘쳐나는 보물을 가지고 있었지만 늘 더 많은 것을 원하고 또 원했다. 보물을 늘리고 보물을 보관할 금고를 늘리고 보물을 지킬 병사를 늘리고 그의 탐욕은 끝없이 이어졌다. 영원의 삶을 꿈꿨지만 시간의 한계는 극복하지 못했던 파라오. 자신의 죽음을 직감한 그는 보물들을 모두 가져갈 수 없음에 원통해했다. 끝끝내 욕심을 버리지 못했던 그는 자신의 무덤에 어마어마한 보물과 함께 저승에서도 자신을 지킬 하인들을 묻으라 명령한다. 그리고 파라오의 무덤을 찾는 이들에게 분노와 욕망이 뒤섞인 저주를 내린다. 벽화에 적힌 파라오의 저주를 읽은 탐험대. 경고를 무시한 채 눈앞에 쌓여있는 보물에 손을 대고 그 순간 대형 파라오의 흉상이 강렬한 빛을 쏘아대며 이들을 공격하는데, 마지막 경고다. 지금 당장 물러가라. 내 보물을 훔치는 자들에게는 저주가 내릴 것이다.
지축을 흔드는 소리와 함께 무너지기 시작한 벽과 천장. 길 끝에 희미하게 보이는 빛을 향해 탐험대는 필사의 탈출을 시도하고, 과연 탐험대는 파라오의 분노를 피해 무사히 보물을 가져갈 수 있을까? 롯데월드 파라오의 분노에서 모험을 계속해주세요.